일단 첫 번째가 커피리브레입니다. 우리나라 스페셜티 커피계의 아버지, 조상 뭐 이런 느낌이고요. 다크리브레라는 요 원두를 꼭 소개하고 싶어요. 어떻게 보면 좀 구수하고 강한 맛을 가진 추출에 딱 적합화된 커피입니다. 이게 이제 그 강배전으로 만든 초콜릿 향도 아주 좋고 디저트랑 먹었을 때 개운하고 고소한 맛이 좋은 그런 커피라서 이 로스터리 의미뿐만 아니라 내가 스페셜티 커피를 처음으로 한번 시도해보고 싶은 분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은 원두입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나무사이로인데 커피를 마시러 갔는데 너무 맛있는 원두가 있어서 이 원두가 뭐냐라고 여쭤보고서 사왔던 원두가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와이칸이라는 원두입니다. 그래서 지금 앞에 놓여있는 이 세 개 커피 중에 이쪽이 좀 더 강배전의 강한 맛, 이쪽이 약배전의 정말 차에 가까운 맛이라고 하면 저는 와이칸이 딱 중간에 있다라고 생각해요. 어, 너무 밸런스가 좋아서 드립으로 내려도 좋고 추출을 해도 좋고 콜드브루로 내려도 좋고 뭐 지덕체를 다 갖춘 느낌이랄까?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국에서 제일 유명한 스페셜티 커피 브랜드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제는 모모스는 부산에서 정말 유명한 집이었던 것 같아요. 저는 모모스의 가장 큰 강점은 정말 커피인지 차인지 모를 정도로 화사한 느낌을 내는 약배전 커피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모모스에서 가장 사랑하는 블렌드가 이 므쵸베리라는 블렌드인데요. 이 이름에 베리가 들어가 있을 정도로 베리 뉘앙스가 아주 좋고 눈 감고 마시면 이게 홍차인가 싶을 정도로 과일 뉘앙스가 풍부한 산미가 아주 좋은 커피인데요. 그러다 보니 이 커피는 꼭 한번 드립으로 내려서 드셔보시면 일단 커피를 드시기 전에, 맛을 보기 전에 이미 향에서 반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